발언자분들을 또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국회의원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네, 앞으로 이분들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할까 해요. 촛불과 함께하는 국회의원들은 촛불 국회의원단 이렇게 부르면 어떨까 싶은데 어떠신가요? 네, 좋습니다. 네, 그 중에 우리 김용민 의원님 얘기를 조금 살짝 소개하겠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저지를 위해서 유월 십구일에 독도에 가셨다가 그리고 이십일일부터 한 달간 진도 울돌목에서 부산 해운대까지 도보순례를 하신다고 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촛불과 함께하는 촛불 국회의원단 분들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다시 광장으로 나왔습니다. 저희들은 지난 가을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목소리를 크게 외쳤습니다. 그, 이, 그 이후 몇 개월이 흘렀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다시 무대에 오른 이유는 시민들과 함께 후쿠시마 오염수 반대 운동을 하겠다는 열의와 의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민석.
시민들은 안전한 먹거리를 원하는 것입니다. 안전한 소금을 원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안전을 담보하지 못하는 정권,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정권, 우리는 함께 맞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안민석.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는 날은 윤석열 정권 몰락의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은 오늘 이 순간에 그치지 않고 저희들 일곱 명 전원이 동경으로 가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반대 의사를 밝히기로 결의했습니다. 국민과 함께 행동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저희들의 결의를 성명서로 담아서 여섯 분이 나누어서 또박또박 의지를 담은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바람과 해를 담은 정치 국회의원 양이원영 인사드립니다. 결의문 낭독하겠습니다. 구호 먼저 외치겠습니다. 바다는 핵쓰레기장이 아니다. 오염수 투기 중단하라. 동경전력 대변인을 자처하는 윤석열 정부 규탄한다. 일본 정부는 유월 십이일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투기를 위한 설비 시운전에 들어간다. 태평양 바다가 핵쓰레기장이 되는 상황이 코앞으로 다가온 것이다. 상황이 이런데도 최인접 국가인 대한민국의 윤석열 정부는 국민 안전보다 일본 정부와 동경전력 대변인 노릇을 자처하고 있다. 후쿠시마 핵오염수는 원전 세계에서 녹아내린 핵연료와 온갖 쓰레기들로 오염된 액체 핵폐기물이다. 다핵종 제거설비 알프스를 거쳤음에도 육십육 퍼센트의 오염수가 최대 만 구천구백 배까지 오염되어 있으며, 그나마 일본 정부가 처리수라고 주장하는 탱크들에서도 정상원전에서는 배출되지 않는 우라늄, 플루토늄, 아메리슘 등의 맹독성 방사성 핵종이 포함되어 있다.
김용민 의원입니다.
다음 주에 바다수호 백만 대장정 시작합니다. 시작은 혼자지만 끝은 백만 시민들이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저 읽겠습니다. 다핵종 제거 설비를 몇 번을 거쳐야 깨끗한 처리수가 되는지 윤석열 정부는 자료조차 없으며 일본 정부와 동경전력조차도 답하지 않고 있다. 게다가 그나마 기준치 이하의 방사성 오염수라고 하는 케이 포 제이 원 탱크군조차도 핵종 분석을 위한 시료 채취할 때 탱크 내 오염수를 섞지 않고 뚜껑을 열어 민물만 채취했다고 도쿄전력이 인정했다. 그조차도 육십사 개 핵종 검사는 일 년에 일 회일 뿐 전체 천칠십삼 개 오염수 탱크 중 극히 일부인 삼 개 탱크군에 불과하다. 핵오염수 해양 투기 후 해양 모니터링 계획도 삼중수소를 제외한 주요 핵종은 연간 사 회, 그 외 핵종은 연간 단 일 회에 그친다.
시료 채취, 오염수 저장 탱크의 핵종 분석, 정화를 위한 다핵종 제거 설비의 신뢰성, 해양 투기 후 해양 모니터링 계획 등 모든 자료를 신뢰하기 어렵고 그 과정도 엉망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원전 산업 진흥 역할을 하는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에만 의존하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총리라는 자는 핵 오염수를 마시겠다고 자처하고 있다.
최근 아이에이이에이는 자신들이 만든 가이드라인인 일반 안전지침 지에스지 에잇 검토를 거부했다고 전해졌다. 오염수 해양 투기 시 이익이 피해보다 커져, 커야 한다는 이 가이드라인에 의하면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 투기는 일본에게만 이익이고 태평양을 공유하는 모든 국가에게 피해를 준다. 명백히 지에스지 에잇을 위반하는데도 일본 정부로부터 위반받은 사항만을 조사하는 아이에이이에이 검증팀 단장은 지에스지 에잇 위반 여부 검토를 요구하는 태평양 도서국 국가포럼 과학자 패널들의 요구를 거부한 것이다. 일본의 이익이 다른 국가의 피해보다 크단 얘긴가? 윤석열 정부는 이에 동의하는 것인가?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전과 수산업, 인류가 공유하는 바다를 핵 오염수로 오염시키려는 일본 정부에 맞서 강력한 반대 입장 표명과 나아가서 국제해양법 재판소 잠정 조치 요구 등 적극적인 행동에 나서야 할 이때 윤석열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단 말인가? 후쿠시마 오염수 일일 브리핑을 개최하면서 일본 정부의 도쿄 전력 대변인을 자청하고 있다. 용산 총독부란 이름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니다.
광주에서 촛불 시민과 함께하기 위해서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촛불행동에 참여하는 국회의원단은 다음과 같이 결의합니다. 하나, 일본과 아이에이이에이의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 투기의 문제점을 세계에 알리고 이를 저지할 수 있는 국제연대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하나, 무능하고 권력적인 대일본 외교로 국민의 안전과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게 국민의 목소리를 전하고 반드시 응분의 책임을 지게 할 것이다. 하나, 국민의 안전과 다음 세대를 위한 우리의 푸른 바다를 지키기 위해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과 함께 가열차게 싸워 나갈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 일 촛불행동 참여 국회의원단 국회의원 강민정, 김용민, 안민석, 양이원영, 유정주, 윤미향, 그리고 저 이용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다는 핵쓰레기장이 아니다. 오염수 투기 중단하라. 동경전력 대변인 노릇하는 윤석열 정부 규탄한다. 모두의 바다를 죽이지 마라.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촛불과 함께 하기로 결심하시고 이 자리에 와주신 촛불 국회의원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국민과 함께 잘 싸워달라고 응원과 환호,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